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간니닌니 다이어리! 구독은 필수!
안녕하십니까? 간니닌니 오늘도 모여 앉자마자 핸드폰 삼매경입니다. 헐, 처음 보는 게임이네요. 이젠 닌니마저 너마저.
엄마 걱정하지 마세요. 교육용 게임이라고요.
게임이면 게임이지 무슨 교육용 게임이야 이 녀석이.
엄마 먹을 때 멍멍이도 안 건드린대요. 맛있게 먹을게요. 달달하니 너무 맛있어요.
응, 언니 진짜 맛있다. 과자에 찍어 먹으니까 더 맛있어. 최고.
오늘 간니닌니 겨울옷 장만하러 쇼핑센터에 왔습니다. 지금 간니가 입은 옷 어때요? 잘 어울리나요?
마음에 들어요. 근데 자꾸 앞가르마가 안 타져가지고 스타일 안 나오네요.
언니 그냥 옷에 좀 집중하라고.
저한테 잘 어울리나요? 핑크랑 그레이 컬러가 너무 예쁘고 또 소매 부분이 진짜 예뻐요. 이번엔 롱 후드티예요. 후드티라기보다는 거의 원피스에 가깝죠? 블랙 컬러라 스타일 제대로 납니다.
응, 언니 good. 우리 언니 스타일 최고.
오, 간니가 진짜 마음에 드는 옷을 발견했어요. 시크한 블랙에 체크레드가 살짝 가미된 상의인데 진짜 간니에게 잘 어울리네요. 레이어드 된 것처럼 보여서 더 예쁩니다.
그리고 가볍게 입을 수 있는 구스 후드 점퍼. 진짜 가볍고 따뜻하네요.
언니 완전 예뻐.
니니야, 이건 어때? 완전 괜찮죠, 여러분?
엄마 마음에도 쏙 듭니다. 스타일, 으아, 좋구나 좋아. 오늘 이 리틀브렌에서 간니 겨울옷 싹쓸이 쇼핑합니다. 한 곳에서 그냥 끝났어요. 겨울 한철 잘 나길 바랍니다.
이번엔 제 차례예요. 이 옷 어때요? 블링 블링 너무 괜찮지 않나요? 포크포크! 이번엔 또 다른 옷 골랐어요.
오, 니니야, 이 옷도 잘 어울린다.
우와, 이 엄마 기절할 듯 너무 예쁘다 닌니. 와, 대박. 로엠걸즈 옷 예쁘네요. 이번엔 실내에서 입는 추리닝. 이것도 예쁩니다.
간니닌니 커플룩으로 선택!
겨울하면 장갑이죠. 이 장갑 끼고 스키도 타고 눈썰매도 타고 눈싸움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꼈어요. 완전 공주 장갑이에요. 이번엔 부츠. 핑크로 할까 화이트로 할까 고민 고민 중이에요. 여러분은 어떤 게 예쁘나요? 저는 핑크로 선택!
닌니야, 너무 예쁘다. 언니도 이런 부츠 있었으면 좋겠다. 따뜻하게 신어.
간니닌니 예쁘게 그리고 따뜻하게 입어요. 엄마 아빠 큰 돈 썼다 이 녀석들아! <laughs> 여러분도 따뜻한 겨울 보내세요. 하트 뿅뿅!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